퇴근하고 최대한 시간을 내도 한 두 시간, 세 시간 정도?
음. 두 시간, 세 시간에 일주일이면은 세팅하고요. 최대로 걸려도 삼 주면은 상품 등록 하나는 해요. 근데 지금 한 달 반이면은 때려쳐야 돼.
빨리 때려쳐라. 미안하지만은 이게 자네 인생을 위한 것이다. 알겠어?
화이팅! 요거 추첨은 끝났고 이제 구매대행 얘기를 본격적으로 좀 해볼게요. 지금 얼마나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구매대행 전화데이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뒤에 보시면은 김매가 여기 전화번호를 적어놨어요. 저한테 전화 걸 수 있으니까 전화하셔가지고 뭐 속 시원한 이야기들 제가 할 수 있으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전화부터 먼저 받고 진행을 할게요. 누구세요? 네, 여보세요?
저 지금 연결된 거예요?
누구세요? 누구십니까?
구독자입니다.
구독자세요? 어디 사는 누구세요?
저는 일산에 살고 있고요.
일산! 아, 일산 좋은 동네 사시네.
정 사장님께 한번 여쭤보고 싶은, 제가 지금 유튜브도 하나씩 따라하고 있는 상태예요.
네. 네.
처음에 되게 의지가 막 불타올라서 열심히 하다가 하면 할수록 생각보다 되게 어려운 거예요.
네. 네네.
아, 이걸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 내가 정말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계속 들면서 요새 약간 정 사장님 이런 시기가 있었을 텐데 어떻게 극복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지금 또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도 강의를 들으시거나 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저랑 같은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 분명 계셨을 것 같은데 정말 제가 할 수 있을까요, 이 일을?
지금 상품 몇 개 올리셨어요?
아니요, 아직 올리지 않고 그냥 지금 하나하나씩 보면서 따라하고 있는 중이에요.
시, 시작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강의 이제 한 달 반?
한 달 반인데 상품 등록이 아직도 안 됐다고?
아니, 제가 직장을 다니면서 하느라 조금 늦어지고 있어요.
아, 하루에 몇 시간 정도 시간이 가용하세요?
퇴근하고 최대한 시간을 내도 한 두 시간, 세 시간 정도?
음. 두 시간, 세 시간에 일주일이면은 세팅하고요. 최대로 걸려도 삼 주면은 상품 등록 하나는 해요. 근데 지금 한 달 반이면은 때려쳐야 돼.
빨리 때려쳐라. 미안하지만은 이게 자네 인생을 위한 것이다. 알겠어?
이거 진짜 너무한 거야, 너무한 거. 이거 전화해갖고 질문하는 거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예, 제가 뭐 좋은 말 다 못 해드려요. 사장님 혹시 연세가 서른 초반이요?
서른 후반입니다. 후반이요.
후반이요? 그래서 저보다 나이도 많아가지고 제가 뭐라 말도 못하겠고. 이거 왜 안 해요, 근데? 왜 안 하는 것 같아요, 본인이?
그냥 핑계죠. 회사 갔다 와서 힘들고 덥고 뭐 그냥 계속 그 지금 그 상태에 머물러 있었거든요.
그러면은 구매 대행을 안 하는 시간에는 뭘 해요?
그냥
퇴근하고 나서 뭐 하는데 상품 등록을 하나도 못 했어요.
그렇게 여쭤보시면 하는 건 없죠.
근데 왜 못 해요?
그러니까 지금 약간 이런 상태에서 슬럼프가 와서 이게 계속 유지되다 보니까 이걸 내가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되게 겁이 나고 약간 정체기가 온 것 같았거든요.
사장님처럼 이렇게 이런 분들이 많다는 거 저도 알고 있고, 우리 구독자들 중에서 반 이상이 사업자 등록도 못했을 거예요. 예, 근데 지금 사장님은 사업자 등록은 하셨어요?
사업자 등록이랑 뭐 그런 건 다 해놨는데 상품 등록만 아직 못한 거죠.
네. 아, 그러면은 스마트 스토어 가입이라든지 오픈마켓 가입도 다 한 거예요?
네, 네, 그거, 그것도 다 되고 등록증 이런 것도 다 해서 나오고 다 돼 있는 상태예요.
네. 어, 그러면은 상품 등록을 안 하는 게 문제면은 뭐 숙제를 내줄까요?
네.
감시를 할까 뭐 어째야 될지 싶으네. 진짜 본인이 안 하는 걸 내보고 뭐라고 하면은 내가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아, 그냥 그래서 오늘 약간 저의 어떤 흐트러진 멘탈을 한번 좀 깨우고 싶어서 전, 전화를 드렸어요.
그 여기 지금 전화번호 나오는데 제가 뭐 많이는 못 해드릴 드릴 것 같고, 칠월 십오일까지 상품 등록이 열 개 이상 안 돼 있으면은 어떻게 할까요?
<laughs> 어머, 칠월 십오일이요?
예. 보통의 초보자들이 하루에 한 개 올리고 그 다음 날에 다섯 개 올리고 그 다음 날에 열 개 올리고 이래요. 근데 열 개 올리는데 일주일 넘게 걸린다? 와, 진짜 그거는 그때는 포기해야 돼.
정신 차리겠습니다.
제가 십오일 날 전화를 드리든지 한번 체크할게요. 십오일까지 열 개 해가지고 저한테 검사 맡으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십오일까지 해서 저기 검사 안 맡으면은 포기하세요.
빨리 때려쳐라.
알았죠? 강의료 헌납했다고 생각하세요. 전화번호 기입 좀 할게요.
아, 어떡해. 이렇게까지는.
아니, 그건 뭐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게 없어요. 이렇게 안 하면. 마지막으로 하실 말 있으십니까? 전국에 나태한 사람들한테 한마디 하세요.
나태하신 분들 계실 텐데 저희 모두 정신 차리고 이루고자 하는 꿈을 위해 노력합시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십오일날 전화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다음 전화 주세요. 이 솔루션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네, 이거 검사하는 수밖에 없어. 한 번만 더 받을게요. 이거 짧게 하겠습니다. 이제 짧게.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그 좀 짧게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이 길어지면 안 될 것 같아서.
아, 예, 알겠습니다. 지방에서 직장 다니고 있는 수강권 떨어진 카운팅이라고 합니다.
아, 수강권을 땄다고요?
떨어진.
아, 떨어진. 아, 카운팅님 반갑습니다. 지방 어디 사십니까?
원래 고향은 마산인데 지금은 전라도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아유, 예, 어, 왜 전라도에 일을 하, 하고 계세요? 뭔 일을 하세요?
직장 다니고 있습니다.
저보다 연세가 많으시죠?
제가 구십일 년생입니다. 한 살 많을 겁니다.
뭐 어떤 일 때문에 전화하셨습니까? 예, 빠르게 물어볼 거 하나만 하고 하겠습니다.
정 사장님 유튜브를 보고 시작한 지 삼 주째가 되는데 상품을 올린 지는 얼마 안 돼가지고 지금 여섯 개를 등록해 놓은 상태이고, 이제, 이제 강의를 보면서 이제 강의가 삼십 강까지밖에 안 나와가지고 매번 돌려보다가 이제 또 다른 부분은 유튜브 보면서 찾아보면서 했는데 유럽 구매 대행에 보니까는 tax refund이 있더라고요. 그거를 제가 그 처음에는 몰랐는데 처음에는 이제, 이제 알려준 대로 아마존 들어가서 상품 보고 아니면 네이버 해외 탭에 들어가서 어떤 게 팔리는지 보고 확인하고 했는데 가격 차이가 생각보다 마진이 그래도 좀 나야 되는 상품이어야 되는데 제가 생각했던 마진 가격보다 훨씬 싸게 팔길래 왜 그런지 이제 유튜브를 찾아보니까 그게 십구 퍼센트 tax refund을 받는 그런 게 있다라고 해서 또 tax refund을 어떻게 받는지 또 찾아봤는데 이게 개인이 tax refund을 받기가 되게 까다롭더라고요. 배대지에서 tax refund을 해주는 곳이 있긴 한데 거기서 또 수수료를 떼고 이러길래 이렇게 배대지를 이용해서 tax refund을 받는 게 나은지 아니면 더 나은 방법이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여쭤보려고 연락드렸어요.
이게 tax refund이랑 한 이유 에프티에이 협정 두 가지가 있어요. 네, 한 이유 에프티에이 협정 무관세 혜택은 원산지 증명서만 있으면 누구나 받으실 수 있고, 그거는 어, 배대지를 끼지 않아도 받으실 수 있어요. 근데 지금 말씀하신 면세, 어, tax refund 같은 경우에는 현지의 부가가치세가 이십 퍼센트인 그 이십 퍼센트를 까는 걸 말하는 거잖아요.
아, 예.
십구 퍼센트에서 이십이 퍼센트까지 되잖아요, 유럽연합이.
네, 맞,
예, 그래서 면세 쇼핑을 하려면은 말씀하신 대로 배대지에서 지금 진행하는 경우, 아니면은 독일 현지 법인을 이용하는 경우, 둘 다 아니면은 우리나라 사업자로는 할 수 있는 경우가 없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 진입장벽이 되게 크고요. 결과적으로는 우리 수강생이 아니라면은 배대지를 직접 찾으셔가지고 아니면은 독일 법인을 어떻게 컨택을 하셔가지고 진행을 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러면 방금 얘기하신 게 수강생이라면 어떻게 진행이 되는 건가요?
아, 수강생은 저희가 사업자 배대지 연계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거는 뭐 유료 강의를 들으시기 때문에 혜택을 드리는 거고, 구독자분들까지는 혜택을 드릴 수가 없는 게 이 독일의 배대지라는 시스템이 엄청나게 열악해요. 너무 많은 인원이 들어가게 되면은 이게 또 포화 상태가 오고, 그러면은 거기서 정신을 못 차리고 이제 우리가 같이 비즈니스 관계로 나아갈 수가 없는 그런 입장이라서 제가 파트너 사장님들을 많이 모아가지고 우리 배대지에서 어, 말씀하신 대로 세금적인 부분들을 많이 혜택을 드리기 위해서 이런 유튜브를 연 것도 있어요.
네. 아, 그, 네.
뭐 강의를 홍보하고 이런 면들도 있지만, 제가 현업 구매대행 업자로서 이렇게 배대지 시스템이라든지 이런 것들의 공격이라 해야 되나? 아무튼 삼 년 동안 배대지랑 컨택하면서 운 적도 많고 힘들었던 적도 많기 때문에 우리가 사람을 모아서 음, 우리 입맛대로 배대지를 써보자 이렇게 생각해서 사람을 지금 모으고 있는 거예요.
네. 아,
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근데 저도 어떻게 보면 사업가고 어, 우리 직원분들도 많고 수익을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사업자 배대지 들어오는 게 강의를 들어야만 들어올 수 있는 시스템이지만, 뭐 면세 혜택 관련해서는 제가 뭐 드릴 말씀이 없지만 지금 구독자분들을 위한 배대지도 컨택을 하고 있기는 있어요. 근데 배송비를 일반 소비자 가격보다 조금 더 싸게 어, 해보려고 지금 노력 중이고, 어, 여러 가지 제가 열심히 해서 그 진입장벽을 무너뜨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아, 성함을 아직 안 밝히셨죠, 맞죠?
아, 상픽 이경민입니다.
경민님, 예, 경민님이 생각하시고 계시는 문제가 저희 프로젝트 따라오시면서 분명히 있을 수 있는데, 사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제일 좋-, 좋습니다. 마진이라는 게 이 십구 퍼센트를 안 떼고 생각을 해도 마진이 이렇게 소싱하다 보면 안 나와요.
예.
십구 퍼센트를 까도 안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예, 근데 십구 퍼센트를 안 까더라도 마진이 나오는 상품들도 분명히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순수익 삼백만 원 벌기 프로젝트라고 명칭을 해놓은 거예요. 삼백만 원은 이것만 따라하면은 벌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은 제가 팔고 있는 상품이 한 개 팔았을 때 마진이 만 원이 남는다고 쳐요. 근데 면세 환급을 받았을 때 만 원인데 면세, 면세 환급을 안 받으면은 구천 원 정도 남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그 강의를 수강하시지 않은 사장님이나 수강하신 사장님이나 마진의 차이만 있는 거지 판매했을 때 수익을 보는 거, 이거는 변함없는 일이란 말이에요.
아, 예.
그렇기 때문에 세금에 대해서 당장에 뭐 돈이 비싸서 수강을 못 하시거나 이런 분들도 분명히 있는 걸로 알아요. 저도 돈이 없는 사람이었고 저도 딩 사장님 강의를 십이 개월 이자 할부로 끊어갖고 수강을 했었단 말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알고 있기 때문에 그거는 조금 편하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 세금적인 문제는 나중에 일단 내가 이 프로젝트를 따라가서 수익을 보고 나서 정사장 그 단체에 들어가서 한번 마진을 늘리겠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예, 예.
제 생각에는.
아, 예, 감사합니다.
네네, 경상도 분이 전라도까지 가셔가지고 진짜 화이팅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예, 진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사라지지 않겠습니다.
예, 사라지지 마십시오. 예, 마지막으로 한 분만 더 받을게요. 네, 마지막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여보세요.
예, 누구십, 어디 사는 누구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저는 이신구라고 합니다.
이심구 사장님. 예, 네, 반갑습니다. 어, 어디 사시나요?
저는 그 하남 쪽에 거주하고 있고요.
아, 하남이요? 예, 예.
그 이번에 그 대표님 유튜브를 본 지는 이제 한 일주일도 안 된 것 같은데, 저는 그 한 회사를 다니면서 이 년째 지금 판매를 하고는 있습니다. 판매를 하고는 있는데 지금 뭐 판매를 하고 있는 품목은 한 두세 가지 정도밖에 안 되고요.
그 어떤 사업을 하고 계신 거예요? 유럽 구매 대행으로 판매를 하시는 거예요?
아, 아니, 아니요. 저는 그 수입을 주로 하고 있어요.
아, 사입이요? 국내 사입?
중국에서, 중국에서 사입하고 있고,
중국에서 제조된 물품을 한국에 쌓아놓고 파시는 거예요?
네, 그리고 한 품목 같은 경우는 이제 국내에서 제조하고 있는 품목을 있고요. 근데 이번에 그 유튜브 보면서 유럽 쪽 구매 대행에 좀 관심이 생겨가지고 이제 계속 듣고는 있는데, 제가 이제 한 이 년 동안 사입을 해서 파고는 있는데요.
네.
이게 좀 회사를 다니면서 하다 보니까 한계가 있더라고요. 시간적인 한계도 있고, 그리고 이제 사입이다 보니까는 제품 컨택 문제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구매 대행을 좀 고민을 하고 있는데, 유럽 쪽에 대한 그 제품 같은 경우는 어떤 메리트가 있는지 좀, 좀 여쭤보고 싶고, 그런 쪽이 좀 궁금해서 좀 전화를 드렸습니다.
어, 제가 감히 말씀드리기는 뭐하지만, 왜냐면은 이, 삼 년이시면은 저랑 경력이 비슷하세요. 그죠?
아, 근데 매출은 좀 떨어지죠.
어, 아니, 뭐, 매출이야 뭐 내시면 되는데, 중국 쪽 그러면은 공장 컨택을 직접 하시는 거예요.
네, 이제 저는 알리바바 쪽에 이제 직접 좀 컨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왜 중국 구매 대행 쪽을 생각 안 하시고 여기 유럽 쪽으로 생각을 하, 하신 거예요?
중국 구매 솔직히 이제 제가 보기에는 좀 약간 포화 상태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 그리고 이제 구매를 안 했었던 것도 아니에요.
네.
했는데 제품 퀄리티가 좀 떨어지다 보니까는 그 씨에스 부분적인 부분에서 좀 많이 좀 힘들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는 이제 유럽 쪽 같은 경우는 이제 좀 퀄리티가 그래도 좀 그나마 좀 괜찮다. 네, 그래가지고 이제 그쪽을 이제 조금 관심을 갖고 지금 이제 강의도 한번 들어볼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잘 생각을 하신 건지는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중국이 아무리 포함 시장이라고 하지만 거기서 먹고 사는 사람들 태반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처음에 선택을 잘 하셔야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중국을 잘 알고 계시는데 굳이 유럽을 하시는 게 맞는지 싶어요. 이게 중국 구매 대행을 하시다가 파이를 늘리시려고 유럽 쪽으로 하시는 건 괜찮은데, 구매 대행을 처음 들어오시는데 유럽을 먼저 하신다? 중국 구매 대행을 좀 하시다가 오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
아, 그 중국 구매 대행을 제가 안 했던 건 아니에요. 한 번 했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씨에스 문제라든가, 왜냐하면 제가 지금 혼자 하고 있거든요.
네.
일 인 사업자다 보니까는 그런 게 좀 스트레스를 받다 보니까는 약간 좀 꺼려지게 돼가지고 이제 제대로 된 제품을 하나 사입을 하자.
네네.
그래서 지금 이제 사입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그나마 이 제품은 백 개 정도 판매를 하면은 한 세네 개 정도의 씨에스가 들어오거든요. 그러면 저는 이제 제 입장에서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예전에 판매했던 제품 같은 경우는 뭐 백 개를 판매하면은 한 스무 건 정도의 씨에스가 들어오다 보니까는 좀 많이 스트레스 받았었죠.
어, 예. 음. 중국 구매 대행 제품이 저도 판매를 했지만 백 개, 스무 개 들어오는 제품들이 좀 허다하게 있어요.
네.
근데 유럽 같은 경우에는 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천오백 개에서 이천 개 한 달에 박스가 나가는데, 그 중에서 품질 이슈로 문제가 되는 경우는 한 달에 한두 개 정도 들어옵니다.
네네. 네네.
왜냐면은 브랜드사에서 큐씨를 기준점을 높게 잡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되게 좋아요.
네.
씨에스적인 부분에서는 부업하시는 분들은 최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왜냐면은 씨에스가 할 게 없습니다. 제가 월 매출 일억 하는 중에도 하루에 십오 분, 십 분 요 정도만 해도 다 처리가 됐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문제가 없는데, 중국이랑 좀 차이점이 있다면은 중국은 마진이 그래도 높은 편이죠. 그 상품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네.
근데 유럽 쪽은 마진이 뭐 적은 편인데, 뭐 그거는 있어요.
네.
만약에 중국 마진이 삼십 퍼센트다, 월 매출 오천이다. 그런데 유럽은 십오 퍼센트인데 일억이랑 똑같은 거잖아요. 예, 근데 제 생각에는 조금 이 사업에 대해서 창의력이 좀 없다 하시는 분들은 유럽 일억이 더 쉽습니다. 제 생각은 그래요.
근데 제가 조금 궁금한 게 뭐냐면은 이제 제가 회사를 다녔었는데 이제 관둔 지는 얼마 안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전업으로 하고 있어요. 광고 같은 경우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저 같은 경우 이제 사입을 해서 이제 영업을 하다 보니까는 쿠팡이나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대한 광고 시스템이 있으니까 그쪽으로 광고를 좀 많이 하고 있는데 혹시 그 구매 대행 광고도 하실 거 아니에요?
광고 하나도 안 해요.
어, 광고를 안 하세요?
네, 그 브랜드사에서 다 광고는 하기 때문에 저희가 굳이 유럽 상품은 브랜드 제품을 파는 거라서 광고를 하지 않고요. 만약에 주력 제품이 생겼는데 광고를 때려갖고 상품을 많이 팔면은 타 업체에서 다 베껴갑니다.
아, 네. 네.
약간 달라요.
그렇게,
이게 잘 팔리는 상품을 만드는 게 아니라 잘 안 팔리는 상품을 많이 만들어요.
네.
이 유럽 구매 대행 시장은요. 그래서 아까 전화하시는 분들도 그 유료 강의 들으신 분들이 몇 개 몇 개 많이 올린다 이렇게 하는 거에 많이 걸려라라는 거거든요, 사실은.
아, 그런 식으로. 아, 제가 요 유튜브 강의를 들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몰랐긴 했는데, 아, 그런 식으로 진행하는 거예요?
네. 네, 아예 사입이랑은 개념이 좀 달라요. 진짜 폐쇄몰이나 저기 맘카페나 이런 데 조금씩 조금씩 마케팅을 하는 거는 유럽 구매 대행에 있, 있을 수 있는데, 어, 검색 광고를 활용하거나 이런 거는 네, 거의 안 하죠.
아, 네네.
네, 저도 하는 거가 있기는 해요.
거의 없다고 보면 되는.
있기는 한데 물량을 좀 늘리기 위해서, 이게 배대지의 물량이 늘어나면은 요율이 싸지기 때문에 물량을 늘리기 위해서 일부러 하는 거는 있어요.
배송비. 그러면 제가 강의를 좀 다시 좀 들어봐야겠. 제가 좀 전혀 모르는 세상이라 가지고.
맞아요. 그냥 제 유료 강의 들으실 것도 없고, 여기 저희 유튜브에 나와 있는 프로젝트 일 편부터 지금 삼십 편까지 올라와 있거든요.
네. 제가 어제부터 해가지고 한 열 편까지 봤는데, 아, 제가 좀 나이가 있어서 그런지 좀 많이 어렵긴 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생각보다 쉬운 사업은 아니지만 세팅을 해놓으면은 그 뒤로는 되게 쉬운 사업이 되거든요.
네. 네.
근데 세팅하는데 아무리 오래 걸려도 조금 어르신들도 삼 개월 안에는 다 세팅을 해요.
네, 네. 네.
세팅만 하면은 꾸준히 할 수 있는 사업이니까 뭐 프로젝트 영상도 보시고, 그 다음에 프로젝트 아닌 그 영상에서도 제가 많이 얘기를 하고, 저는 유튜브 이거 촬영을 할 때도 정보가 없으면은 굳이 촬영을 안 하고 업로드를 안 하겠다는 생각이기 때문에 모든 영상이 제가 봤을 때는 다 소중한 영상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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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뭐 엘씨티에서 돈지랄하고 <laughs> 그런 영상만 아니면은 그런 것만 빼고 다 보시면 됩니다.
네. 아, 네, 어떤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네네. 아이고, 근데, 어, 사입도 하시고 구매대행 쪽도 하시고 정말 열심히 사시는 것 같아요. 그죠?
차입은 그래도 이제 꾸준히 했었는데, 이제 품목수가 저 같은 경우 이제 한 두세 개 정도밖에 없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약간 스펙트럼을 좀 넓혀가려고 노력하고 있는 와중에 대표님 그 유튜브 알고리즘을 보고, 아, 요거 하면은 그래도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오늘 또 우연히 또 라이브 방송 보고 이렇게 한번 전화 드려봤습니다.
네. 네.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사입을 해보셨고 그 다음에 온라인 그 쇼핑몰 사업을 해보셨기 때문에 남들보다는 그래도 출발선이 조금 더 앞에 있으시잖아요.
네. 네.
아무리 유럽 쪽이 조금 어렵다 하더라도 잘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사장님께서 자제분이 있으신가요?
초등학교 딸내미 한 있습니다.
그러면 따님 때문에, 어, 여러 가지 사업을 건드려보고 계신 거죠?
맞아요.
지금 뭐 이 영상을 따님은 안 보시겠지만 되게 자랑스러운 아버지실 것 같아요. 그죠? 아무튼 열심히 화이팅 하시고 유튜브에 댓글도 남겨주시고 모르는 거 있으시면은 댓글로 질문도 주시고 하시면서, 어, 제가 최대한 성심성의껏 말씀드릴 테니까 네, 앞으로도 그러면 뵐 수 있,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기회 되면 저 유료 강의 지금 생각하고 있으니까요.
네.
제가 좀 강의 신청하고 따로 좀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아, 그래도 그 정사장이 사기꾼일 수도 있으니까 어, 유튜브 다 보고 판단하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전화 주셔서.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전화 데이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니, 댓글을 이거 많이 안 올라가네요. 이 전화 데이뚜를 하니까 다들 이 집중을 하고 계신 건지 댓글은 많이 안 올라오는데 제가 한 삼십 분까지만 댓글로 질문 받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많이 했네. 이 전화 데이뚜 떼야 되겠다. 끝. 질문 주세요. 장난감 소싱 하는 거 인증 있어야 됩니다. 장난감 하면 안 돼요. 그거 유아용품은 하면 안 됩니다. 변리사님, 해외 구매 대행 관련 안내사항은 늘 써야 하는데 스마트 스토어인 경우는 어디에 저장하나요? 스마트 스토어 공지사항에 저장해도 되는데 공지사항에 저장하면은 에이피아이 안에 공지사항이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제가 뭐 알려드릴 때는 상세 설명 적고 나서 맨 하단에다가 입력을 해야 나중에 뭐 넥스트 엔진이나 프로그램으로 다른 오픈마켓에 뿌릴 때 어, 다 같이 뿌려집니다. 대량 등록 유럽 구매 대행도 확인을 하는데 무지성 대량 등록은 안 하고요. 소싱 능력이 탑재된 상태에서 대량 등록을 합니다. 유니패스 신고건인데 처음에 모르고 사업자로 회원가입 인증 때문에 다섯 개 정도 신고해야 되는 게 있는데 안 하면 어떻게 될까요? 아, 둥글레 사장님, 이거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유니패스를 신고를 안 했는데 뭐 경쟁사가 사장님을 신고를 하면은 그때 문제가 되는 겁니다. 송튜브님, 김매님이 연예인이시라고요? 아, 김매님은 김매님 제가 얼굴을 보고 있는데 김매님 연예인 아닙니다. 직원분들 중에 노가다 하시는 분이 계시다고 하는데, 아, 노가다, 노가다꾼 김매. 김매는 근데 프로그램도 다루고 뭐 다양한 거 하죠. 저 노가다꾼들은 이제 프로그램이나 이런 것들로 크롤링이 안 되는 상품들을 해요. 만약에 명품 몰을 상품을 등록을 한다면 공홈에서 따오는 역할, 노가다로 이렇게 상품 등록해야 되는 것들 따오는 역할을 합니다. 정 사장님 아드님이 구십이 년생 나가 나가라. 여섯 개 올렸는데 유입이 없다고요? 여섯 개 올린 사람이 유입을 생각하는 게 말이 안 됩니다. 여섯 개 올리고 무슨 유입을 보세요. 유입을 이렇게 클릭해가지고 들어가고 볼 시간에 그때 상품 등록을 더 하세요. 무슨 유입이 있어요. 여섯 개. 이제 육 분 정도 남았는데 질문하시면 질문하시고 저도 일할 거 해야 되니까. 밤에 물건 등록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 독일 시차가 있어요. 독일에는 배대지가 한국 시간으로 오후 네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 장사를 하기 때문에 그때 배대지랑 소통을 하기 위해서 저녁에 일을 합니다. 멘붕 온 적 없어요. 저는 이 직업 가지고 멘붕 온 적이 단 한 번도 없고 행복합니다. 단 한 번도 멘붕 온 적이 없어요. 왜냐면 예전에 했던 일들이 너무 힘들었었기 때문에 전혀 예, 구매 대행하면서 어려운 거 없었습니다. 아, 김매님 보여달래. 김매님 오세요. 김매님 연예인 보여달래. 아니, 지금 마스크 썼잖아요. 어, 김매. 어머, 이쁜 김매님. 마스크 껴도 이쁜 게 아니고 마스크를 껴서 이쁜 거예요.
백 분 가까이 지금 계시는데 뭐 질문 따로 없으신 것 같고 일만 명 구독자 라이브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부족한데도 육 개월 정도 동안 일만 명이라는 구독자분들이 많이 생겼어요. 제 편이 생긴 것 같아서 아주 영광이고, 진짜로 돈 벌려고 들어오신 만큼 제가 정말로 필수적인 정보들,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사업하면서 어떻게 하면 더 행복할지에 대해서 고민하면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맨날 이거 하잖아요. 화이팅! 하잖아요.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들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뭐라고 이렇게 에, 못생긴 얼굴 보고 있는지 모르겠네. 감사합니다. 가볼게요. 가세요.